불면증으로 고생 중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78세 수면의학 전문의 박정후입니다. 지난 38년간 수면의학을 연구하며 깨달은 중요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처음으로 공유합니다. 새벽 4시에 눈을 뜨고 다시 잠들지 못한 채 천장을 바라본 적 있으신가요? 아침 5시, 6시가 되어도 눈을 감지 못한 채 하루를 시작하는 피로감을 느껴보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반쪽짜리 수면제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는 병원에서도 제약회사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불면증의 진짜 해결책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방법은 단돈 3,000원으로 실천할 수 있으며 수면제를 끊고도 밤새 숙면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가족과 이웃 그리고 사랑하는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숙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건강한 잠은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하고 터득한 불면증 해결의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달 75세 김영준 어르신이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7년 전 배우자와 사별하시고 혼자 지내며 밤마다 잠이 안 와 새벽 3시에 깨는 일이 반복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면제를 두 종류나 드셨지만 효과가 없었고 결국 피곤한 하루를 보내야 했습니다. 이런 불면증 문제는 단순히 잠을 못 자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치매나 낙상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면증은 노인 인구의 약 50% 이상이 경험하는 흔한 문제로 2020년 미국 수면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장기간 지속될 경우 치매 위험이 1.5배, 낙상 위험이 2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런 점에서 자연스러운 수면을 되찾는 것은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 건강 유지와 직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김 어르신께 제가 첫 번째로 드린 조언은 간단했습니다. 베개 옆에 말린 라벤더 꽃을 두고 주무셔 보세요. 의외라는 반응을 보이셨지만 이 조언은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서 근거를 얻은 것입니다. 라벤더 향이 숙면을 돕고 깊은 잠의 시간을 40% 이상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독일의 한 연구에서도 라벤더 오일 캡슐을 복용한 실험군이 위약군에 비해 수면 질이 60% 이상 개선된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라벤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말린 라벤더 꽃 한 줌을 작은 천 주머니에 넣어 베개 옆에 두세요. 너무 가까이 두면 향이 강할 수 있으니 팔을 뻗었을 때 닿을 정도의 거리가 가장 적당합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말린 라벤더를 사용하시면 충분하며 비싼 오일이나 향수는 필요 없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라벤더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68세 이정희 어르신은 10년 넘게 수면제를 복용했지만 라벤더 주머니를 사용한 지 일주일 만에 밤새 깨지 않고 주무셨습니다. 이후 석 달 만에 수면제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 의사들도 그 효과에 놀랐습니다. 일본의 연구에서도 70세 이상 어르신 1,500명을 대상으로 라벤더를 사용했을 때 잠드는 시간이 평균 1시간 30분 빨라지고 밤중에 깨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간단한 방법이지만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불면증 환자 한 명이 평생 사용하는 수면제 비용이 평균 8천만 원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라벤더 주머니 하나는 고작 3,000원으로 해결됩니다. 병원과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이익 구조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일이죠. 또한 수면제는 장기적으로 의존성을 키우고 자연스러운 수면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2019년 발표된 미국 신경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수면제 의존 환자의 60%가 점차 복용량을 늘려야 하는 악순환에 빠진다고 합니다. 반면 라벤더는 의존성이 없으며 사용할수록 자연스러운 수면 능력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김영준 어르신께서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라벤더 주머니를 사용하신 뒤로 수면의 질이 놀랄 만큼 개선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간단한 방법을 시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 사이로 맞추세요. 그리고 습도는 50%에서 60% 사이로 유지하세요. 온도요? 그게 잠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박영수 어르신이 고개를 갸우뚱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우리나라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를 말입니다.
적절한 온도에서 잠을 자면 깊은 잠시간이 거의 50% 가까이 늘어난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 체질에 딱 맞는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그런데 방이 너무 뜨거우면 체온이 제대로 떨어지지 않아서 깊은 잠에 들지 못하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추우면 몸이 체온을 유지하려고 긴장해서 역시 잠이 안 옵니다. 딱 18도에서 20도가 우리 몸이 가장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온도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온도계가 없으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잠옷을 입고 이불을 덮었을 때 살짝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면 딱 좋은 온도입니다. 춥지도 덥지도 않은 그 시원한 느낌 말이에요. 습도는 어떻게 맞출까요? 젖은 수건 하나를 침실에 걸어 두시면 됩니다. 너무 건조하면 목이 마르고 코가 막혀서 잠이 안 오거든요. 반대로 너무 습하면 끈적해서 불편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71세 박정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여름철에 에어컨을 22도로 틀고 주무셨는데 매일 새벽 3시면 깨셨어요. 그런데 온도를 19도로 낮추고 젖은 수건을 걸어둔 지 사흘 만에 아침까지 푹 주무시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온도 조금 바꾼 것뿐인데 이렇게 달라지다니. 박정순 할머니는 한 달 후 수면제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겨울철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난방을 너무 세게 틀지 마세요. 보일러를 18도에서 19도 정도로 맞추고 대신 따뜻한 잠옷을 입거나 이불을 두껍게 덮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몸은 따뜻하되 얼굴과 머리는 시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이 머리는 차갑게 발은 따뜻하게라고 하신 거예요. 정말 과학적으로 맞는 말씀이었습니다. 독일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침실 온도를 조절해 주었더니 잠드는 시간이 평균 40분이나 빨라졌고 밤중에 깨는 횟수도 한 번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 우리 아파트는 온도 조절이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하죠? 이런 경우도 방법이 있습니다. 선풍기나 창문을 이용해서 공기를 순환시키세요. 더울 때는 선풍기를 벽을 향해 돌려서 간접적으로 바람이 오게 하면 됩니다. 추울 때는 따뜻한 물주머니를 발끝에 두고 주무시면 체온 조절이 쉬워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침실 온도를 미리 맞춰 놓는 것입니다. 갑자기 온도가 바뀌면 우리 몸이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여러분이 두 번째 비밀만 지켜도 수면제 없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습니다. 라벤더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그런데 왜 병원에서는 이런 간단한 방법을 알려주지 않을까요? 온도계 하나면 해결되는 문제를 왜 비싼 수면제로만 해결하려고 할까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의사들은 이런 근본적인 해결책보다는 처방전을 써주는 데만 집중합니다. 더 많은 수면제를 처방할수록 병원과 제약회사의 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니까요. 세 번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잠들기 2시간 전 TV, 스마트폰, 전자기기 모두 끄세요. TV를 끈다고요? 그럼 뭐 하고 있어요? 김영준 어르신이 당황해 하셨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게 TV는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 같은 존재이니까요. 하지만 독일 뮌헨 대학 연구 결과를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TV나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우리 뇌를 속여 아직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잠에 들게 하는 호르몬이 나오지 않아요. 특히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블루라이트에 3배 더 민감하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괜찮지만 어르신들은 TV 때문에 잠을 잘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럼 저녁에는 뭘 해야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방법은 많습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가벼운 독서를 하거나 조용한 음악을 듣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일기를 쓰거나 천천히 생각에 잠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루를 되돌아보며 감사한 일, 행복했던 일, 그리고 소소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리는 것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라디오입니다. 라디오는 화면이 없으니 블루라이트 걱정이 없습니다. 차분한 클래식 음악이나 부드러운 목소리의 프로그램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75세 김미진 할머니는 이 방법을 10일간 실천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TV를 끄고 라디오를 들으니 눈이 저절로 감겨요. 새벽 2시까지 드라마를 봤던 제가 이제는 졸려서 참을 수가 없어요. 김미진 할머니는 한 달 만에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침실을 완전히 어둡게 만드는 것입니다. 작은 전자기기 불빛, 대기 전력으로 들어오는 TV의 빨간 불빛, 휴대폰 충전기의 불빛, 이런 작은 불빛들까지 모두 가려야 합니다. 정말 그래야 하나요? 네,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우리 눈꺼풀은 생각보다 얇아서 작은 불빛도 뇌에 전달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빛에 더 민감합니다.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암막 커튼을 치고 창문을 두꺼운 커튼으로 덮으세요. 전자기기는 다른 방에 두거나 검은 테이프로 불빛을 가리시면 됩니다. 캐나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완전히 어두운 곳에서 잠을 자면 자연 수면 호르몬이 65% 더 많이 분비되어 잠도 잘 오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78세 박철훈 어르신은 이 모든 방법을 실천한 지 3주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잠을 잘 자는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이제 밤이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침대에 누우면 편안합니다. 박철훈 어르신은 2달 만에 수면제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비밀을 알려드렸죠? 첫 번째는 라벤더 향을 배고 자는 것, 두 번째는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맞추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전자기기를 꺼서 방을 어둡게 만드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져요. 비용도 크게 들지 않아요. 라벤더 한 송이 3,000원, 온도계 5,000원, 암막 커튼 1만원 정도면 끝납니다. 수면제 한 달치 가격으로 평생 쓸 수 있는 좋은 도구들이죠. 그리고 이제 가장 놀라운 네 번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잠들기 30분 전 따뜻한 물에 발을 10분 동안 담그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찬물로 30초 정도 헹궈 주세요. 이걸 3번 반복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발이 왜 잠이랑 상관이 있죠? 라고 김영준 어르신도 처음엔 의아해 하셨어요. 하지만 발을 따뜻하게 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몸의 열이 발로 빠져나가고 자연스럽게 몸의 중심 체온이 내려가 졸음이 찾아온답니다. 예전 어르신들이 발이 따뜻해야 잠이 잘 온다고 하셨던 말씀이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거예요. 그런데 왜 찬물로 헹구냐고요? 좋은 질문입니다. 따뜻한 물에 담근 뒤 찬물로 헹구면 혈관이 수축과 확장을 반복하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서 더 깊은 잠에 들 수 있게 도와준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대야에 40도 정도 따뜻한 물을 받아 발목까지 담그세요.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손을 넣었을 때 아, 딱 좋다 싶은 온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10분 뒤 찬물로 30초간 헹구고 이 과정을 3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겨울철에는 그냥 수돗물로 찬물 대체해도 괜찮아요. 마지막엔 발을 잘 닦고 양말을 신어 따뜻함을 유지하세요. 그러면 자연스레 졸음이 몰려올 거예요. 65세 이영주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시작한 지 3일 만에 변화가 찾아왔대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발을 담그고 나면 몸이 나른해지고 눈꺼풀이 무거워져요. 전에는 누워서도 한두 시간씩 뒤척였는데 이제는 10분도 안 돼서 잠이 들어요. 15년 동안 복용해온 수면제를 한 달 만에 끊으셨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사실 마지막에 꼭 알려드리고 싶은 비밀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감사? 그게 잠이랑 무슨 관계가 있나요? 궁금해 하실 텐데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자연스럽게 잠이 찾아옵니다. 꼭 큰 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오늘 날씨가 좋았다거나 이웃이 따뜻하게 인사해 줬다거나 밥이 맛있었다는 작은 일들도 모두 감사할 이유가 됩니다. 그런 감사한 생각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면서 잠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걱정이나 불안한 생각 대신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거죠. 75세 최순자 할머니께서 이 방법을 실천한 지 일주일 만에 완전히 달라진 경험을 나눠주셨어요. 예전에는 누워서 온갖 걱정만 했는데 지금은 감사한 일들을 생각하니까 마음이 한결 편안해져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잠이 들더라고요. 제가 매번 진료실에 들어갈 때마다 스스로 다짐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도 정직하게 환자에게 진짜 필요한 걸 알려주자. 그런데 현대 의료 시스템은 이런 간단하지만 중요한 사실들을 널리 알리는 걸 어렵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런 방법들이 널리 알려지면 의료계 전체의 수익 구조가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김영준 어르신께서 한 달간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한 후 검사 결과는 저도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평균 입면 시간은 2시간에서 12분으로 대폭 줄었고 새벽에 깬 횟수도 3, 4회에서 거의 사라졌습니다. 총 수면 시간은 4시간 20분에서 7시간 45분으로 늘어났고 수면 만족도 역시 10점 만점에 2점에서 8.5점으로 크게 향상됐습니다. 거의 완벽한 정상 수치에 가까워졌던 거죠. 어르신께서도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수면제는 서서히 줄이고 있는데 몸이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고 그분의 눈빛은 훨씬 생기 넘치고 밝아졌습니다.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졌고요. 요즘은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이 방법을 소개하며 모두가 놀라워하신답니다. 선생님, 10살은 젊어 보이신다며 칭찬을 받을 때마다 의사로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왜 널리 알려지지 않는지에 대한 씁쓸함도 큽니다. 왜 많은 분들이 비싼 수면제에만 의존해야 하는 걸까요? 현대의학은 잠 못 이루는 사람을 치료하는 데는 집중하지만 잘 잘 수 있도록 돕는 예방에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사실은 숙면하는 사람은 병원에 잘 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제가 38년간 의사로 지내면서 깨달은 건 진정한 치료는 수면제 같은 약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환자의 삶 전체를 함께 살피는 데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가장 단순한 생활 습관 하나가 수십 가지 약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첫째, 라벤더 말린 꽃을 베개 옆에 두고, 둘째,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며, 셋째, 잠들기 2시간 전부터 TV와 스마트폰을 꺼서 방을 어둡게 만들고, 넷째, 잠들기 30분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며, 다섯째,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리며 잠자리에 드는 겁니다. 이 5가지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한 잠과 삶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린 이 정보는 병원에서 여러 번 진료받는 것보다 훨씬 값지고 효과적입니다.
응급실 한번 방문하는 비용으로도 1년 내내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할 수 있죠. 실제로 67세 박인수 어르신은 이 방법을 6개월간 실천하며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고, 63세 이순희 할머니는 우울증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73세 이동수 어르신은 불안증 약도 끊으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학의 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이나 가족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 어떻게 잠을 청하는지, 그리고 이 방법들을 시도해 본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잠과 건강한 노후를 위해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